떠도는 돈, 헤매는 맘. 이보영 작성 낭독. 돈이 날아다닌다. 그 속도가 빨라서, 그 양이 엄청나서 시끌벅적 요란스럽다. 동서남북 고저고저 전멸하는 불빛 마냥 휙휙 지켜보는 눈이 뻘겋고 찢어질 듯 휘둥그레진다. 홀짝홀짝 셈을 하다가 자꾸 틀려 머리를 흔든다. 돈아, 가는 곳 어디냐? 속 태우지 말고 집 찾아 가렴. 떠도는 돈의 춤 사이에 비행쇼 같은 몸놀림 때문에 세상 사람 아우성치고 충돌하면서 땀 뻘뻘 흘린다. 물 뿌릴까? 불 지를까? 지구촌 인류의 티격태격 싸움질. 이성 잃고 분노가 폭발하면 모두가 피해자, 지옥문 들어간다.